네, 안녕하세요. 저는 크래커랩에 입사한 지 두 달 반 된 네, 신입 인턴 이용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다양한 패션 브랜드의 어, 광고를 촬영하는 그 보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각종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소비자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어, 신이 주신 기회였다고 생각해요. 제가 마케팅의 꿈을 꾼 지가 오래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경력이 필요했고, 그래서 경기도 광고 홍보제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크래커랩을 알게 되었고, 비록 경기도 광고 홍보제에서 상은 받지 못했지만 크래커랩이라는 더 좋은 상을 받았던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비전공자였어요. 그래서 좀 많은 방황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어, 마케팅에 대해서 많이 좀 찾아보고 했지만 뭐 쉽지 않았고, 그리고 자격증을 그래서 공부를 먼저 했습니다. 하지만 경력과 경험을 너무 많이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경력과 경험이 필요했고, 그때 경기도 광고 홍보제를 알게 되었어요. 그곳에서 인턴십 제도를 알게 되었고, 그 인턴십 제도를 통해서 크래커랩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크래커랩에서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어, 패션에 관련된 브랜드를 홍보하는 거였고, 저는 패션에도 관심이 많았고 어, 마케팅에도 관심이 많아서 상당히 매력적인 포인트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어, 이런 패션 브랜드를 들어가고 싶어서 패션 브랜드 잡지들을 읽으면서 공부를 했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제가 여기서 이 크래커랩에 입사하고 나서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감사합니다랑 고맙습니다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렇게 좀 몸에 배려가 많이 배어있던 사람들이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배려를 저한테 많이 주셨고, 그만큼 믿어주셨고, 그만큼 저를 비전공자이지만 뽑아주셨기 때문에 저도 이 크래커랩이랑 같이 제 꿈을 향해 펼쳐나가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셜 마케팅 대행사 크래커랩의 대표를 맡고 있는 신지혁입니다. 아, 저희는 크래커랩이라는 소셜 마케팅 대행사고요. 저희가 시작은 이천칠 년도에 국내 최초의 street 패션 매거진 크래커 유어 워드로브라는 잡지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국내에 어떤 이런 street culture나 패션이라는 문화가 흔하진 않았고요. 저희가 그런 것들을 국내에 소개를 하고자 국내 최초로 street 패션 매거진을 만들었었고요. 그 뒤로 저희가 이천십이 년도에는 패션 광고 대행사를 설립을 해서 운영을 해오고 있었고, 그다음에 이천십사 년부터는 소셜 마케팅 대행사를 사업부 형태로 설립을 해서 운영을 현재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예.
어, 일단은 이런 소규모 광고 대행사들은 이제 광고 관련된 전문 인력들이라든가 아니면 광고에 관심 있는 분들을 채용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아무리 이제 관심 많은 분들이 있더라고 그래도 저희 같이 소규모 회사들은 어떤 자체 피알이라든가 홍보 관련된 작업들을 별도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되게 오히려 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광고에 관심 많고 그다음에 재능 있는 분들을 손쉽게 접촉할 수 있었던 기회가 됐던 것 같아서 상당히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컨텐츠 기반의 크리에이티브 집단이다 보니까 저희도 면접을 볼 때 솔직히 뭐 토익이나 출신 학교 이런 것들을 처음부터 지금까지도 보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 대신 좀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본인만의 시간을 보내셨던 분들을 저희는 좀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공모제나 마케팅 관련 대회에 출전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마케팅을 바라보는 또는 광고를 바라보는 본인만의 열정이라든가 준비가 어느 정도는 충분히 돼 있으실 분이시기 때문에 그 자체가 저희한테는 상당히 좀 플러스 요인이었던 것 같아요. 용진 씨 같은 경우도 마케팅에 관심이 있으면서 이런 프로젝트나 대회에 참여했다는 것 자체가 저희한테는 일단 우선적으로 제일 크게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저희 식구분들한테 얘기를 드리는 게 마케팅이라는 것들 그리고 브랜딩이나 어떤 소비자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들이 어떤 조직 안에서 조직원으로서 마케터로서 활동하는 것도 좋은데 인생 전체적으로 보면 본인만의 상당히 큰 그 무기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런 조직 안에서 마케터로서 일하는 것도 좋지만 언젠가는 실력을 쌓고 나가서 본인만의 비즈니스를 했으면 좋겠다. 그게 본인 마케터 커리어의 끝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케터분들이 그런 생각들을 좀 하고 움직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평소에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내일을 만드는 오늘의 도전!
경기도 광고홍보제 화이팅!